네, 안녕하십니까. 레츠고베어스입니다. 오늘 한화와 두산의 올 시즌 양팀의 최종 맞대결이 펼쳐졌고요. 한화가 사실 6연승 중이었고 지난 주간 한 주간 동안 굉장히 뜨거운 주간을 보냈잖아요. 그래서 팽팽한 승부가 좀 예측됐고 두산 입장에서도 반드시 승리해야 될 경기였는데 Today is Tuesday. 네, 화요베어스의 그 기세 앞에 장사 없다고 이제는 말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화요일에 아주 높은 승률을 기록 중인 두산베어스가 오늘도 이 화요일 날 승리를 하면서 한 주간을 굉장히 산뜻하게 출발할 수 있게 됐고요. 오늘 경기를 이겼지만 곽빈 선수, 선발 투수 곽빈의 활약은 조금 아쉬웠습니다. 직전 경기였던 기아와 타이거즈와의 경기에서는 기아가 연승 중에 굉장히 뜨거운 타자들의 타격감이 있었기 때문에 곽빈 선수에 대한 그런 좀 조기 강판을 당했잖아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한 부분이 있었고 오늘은 반드시 좀 퀄리티 스타트 이상을 좀 보여주면서 사실 계속해서 이번 주도 힘든 한 주간이 또 펼쳐질 것으로 예상됐기 때문에 불펜 자원의 체력 소모도 최소화시켰어야 됐는데 곽빈이 5이닝을 던져주지 못하고 4이닝 만에 좀 물러나게 된 점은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합니다. 곽빈 선수가 오늘 특유의 곽빈이 구위가 굉장히 좋은 구위형 투수고 제구가 완벽한 선수는 아니잖아요. 그래도 제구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 모습인데 3회에만 투구수 34개를 좀 기록을 했고요. 볼넷을 3개를 내주면서 3실점을 하게 됐죠. 사실 제구 난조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제구가 막 갑자기 엄청 안 잡힌 모습은 아니었지만 왜냐면 볼넷 3개 중에 2개도 어쨌든 풀카운트에서 나온 상황이었고 갑자기 막 심하게 흔들린 건 아니었지만 스트라이크와 볼 비중이 좀 비슷해지고 볼 개수가 훨씬 많아지면서 그 3회 초를 결국은 좀 이겨내지 못하게 된 게 좀 아쉬웠던 장면이고요. 하지만 뒤이어서 이제 최지강 선수, 김명신, 그리고 김강률, 홍건희 이 4명의 불펜 투수가 나와서 모두 다 실점 없이 잘 막아줬기 때문에 또한 오늘은 타격 쪽에서 8득점에 득점 지원이 되면서 경기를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. 김강률 선수 굉장히 좋네요. 오늘 좀 1이닝 던지면서 삼진 2개를 잡아냈고요. 지금과 같이 계속 좋은 폼을 유지해주면 두산의 지금 이제 남은 경기 후반기에 굉장히 큰 힘이 될 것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요. 최지강 선수도 오늘 1.1이닝 던져주면서 실점 없이 잘 막아줬습니다. 그 6회 초 최지강이 장진혁 선수였나요? 그 장진혁 선수가 최지강 선수의 그 공을 외야 쪽으로 타격한 게 김재환 선수의 그런 호수비도 한 차례 있었고요. 어쨌든 오늘 모든 불펜 투수들이 무실점으로 막아준 부분들은 굉장히 좋았던 점이라고 생각을 해보고요. 오늘 타격 쪽 보면은 굉장히 재밌는 수치가 좀 있습니다. 야구에서 중심 타선이라고 할 수 있는 3, 4, 5, 그리고 6번까지 이 중심 라인이 안타 하나거든요. 그 1회 말에 터진 양의지 선수의 적시타 하나 있었잖아요. 그 양의지 선수의 안타 제외하고 오늘 양석환, 김재환, 강승호 모두 다 무안타 경기를 치렀는데 하위 타선과 이 상위 타선 8, 9, 1, 2번 선수 이 4명의 타자가 모두 멀티히트 이상을 <laughs> 기록해줬습니다. 오늘만 날로 만약에 정해본다면 LG의 그 8, 9, 1, 2번 라인 부럽지 않게 오늘은 굉장히 두산의 하위 타선 그리고 테이블 세터가 정말 잘해줬던 경기이고요. 정수빈 선수 오늘 역시 가을의 사나이 3안타 경기를 해줬고요. 뭐 김재호 선수도 4타수 2안타 타점 3개를 곁들여줬고 오늘 조수행과 박계범 선수가 또 멀티히트를 치면서 하위타선에서 두산의 신바람을 굉장히 불어 넣어줬습니다. 실제 2회 말과 4회 말 두산의 이제 득점이 나오는 장면에서 이 하위타선 박계범, 조수행 선수의 활약이 계속 이어지죠. 이제 2회 말 상황에서는 박계범의 안타와 조수행의 그 번트 안타가 나오면서 이제 1사 1, 2루, 무사 1, 2루였죠. 무사 1, 2루 잘 만들어주고 그 이후에 이제 정수빈 선수의 희생 번트에 이어서 이제 김재호 선수 행운의 안타까지 이제 나오면서 두산이 다시 추가 득점을 올릴 수 있었고요. 4회 말에 나온 상황도 박계범 선수의 안타 그리고 조수행 선수의 이 히트앤런이 먹히면서 그게 무사 1, 3루가 되고 정수빈 선수가 이제 4구로 출루를 한 이후에 김재호 선수 타석에서 폭투로 한 점을 내고 다시 김재호의 깔끔한 희생플라이가 나오면서 또 추가 1득점을 낸 게 거기서 이제 오늘 두산이 아무래도 앞서갔던 것 같고요. 두산이 사실 3회 초에 곽빈 선수가 흔들리면서 3대3 동점을 허용하고 그 직후 이닝에서 추가 득점이 다시 나오면서 경기를 페이스를 다시 한번 두산의 페이스로 좀 끌고 갔던 데에는 이 하위타선과 테이블 세터의 활약이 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조수행 선수는 확실히 이 발이 워낙 빠른 선수잖아요. 뭐 너무나 이제 빠른 발을 보유하고 있는 이제 선수인데 최근 들어서 이제 본인이 지난 주말 경기 그 이제 직후의 인터뷰에서도 내가 잘하는 것에 내가 잘하는 플레이에 집중을 하겠다라고 이제 좀 밝혔는데 확실히 뭐 타격도 그렇지만 이런 기습 번트라든가 또 어떤 작전 수행 주자로 나갔을 때의 어떤 뭐 진루타가 될 수 있다는 부분 또 굉장히 빠른 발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의 그런 장점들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고스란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요긴하게 잘 지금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오늘 김인태 선수도 역시나 <laughs> 대타로 나와서 안타를 치는 모습 보면 역시 슈퍼 백업으로서의 김인태 선수가 포스트 박근호가 되어줘야 되는데 사실은 네, 조금 올 시즌은 슈퍼 백업으로 가는 것도 굉장히 좋아 보인다고 좀 생각을 한번 가볍게 해봤고요. 오늘 박준영 선수의 또 기분 좋은 홈런포가 있었죠. 2회 말 상황에서 이제 이태양의 그 패스트볼을 가볍게 스윙폼이 너무 이쁘더라고요. 정말 박준영 선수 타격에 확실히 재능이 있는 선수라고 평가받고 있고 지금 모두 다 그런 박준영 선수의 타격 센스 때문에 굉장히 이 선수에 대한 기대치가 올라가 있잖아요. 오늘 좀 그런 모습들을 잘 보여줬던 것 같고요. 정말 시즌 2호포를 오랜만에 홈런포를 가동하면서 박준영 선수의 활약도 굉장히 기분 좋게 지켜볼 수 있었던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또 오늘 수비에서도 실책 없이 안정적인 모습 보여줬고요. 제가 몇 회였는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노시환 선수의 그 타구 굉장히 빠른 속도로 왔는데 볼핸들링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제 포구하면서 깔끔한 송구까지 이어지는, 그래서 이제 노시환 선수를 범타 처리하는 그 수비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장면이었다고 좀 보고 봤고요. 오늘 박준영 선수가 이렇게 또 기분 좋은 활약을 해주니까 <laughs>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제 내일 모레면 두산의 대망의 2024 신인 드래프트가 되잖아요. 정말 정말 오랜만에 상위 픽을 얻게 된 드래프트이기 때문에 그 여느 드래프트와는 또 다르게 굉장히 설레고 너무나 기대되고, 과연 두산이 1라운드는 거의 기정사실화 돼 있지만 2라운드, 3라운드 올 시즌 또 투수 자원들이 굉장히 또 좋은 드래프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떤 좋은 선수들을 또 지명할지 기대되고 있는데 역시나 이렇게 좀 어린 선수들의 성장을 보고 또 이런 어린 좀 선수들의 그런 활약상을 보는 그런 맛이, 그 매력이 정말 있는 것 같아서 오늘 경기 굉장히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내일 그리고 주말 연전은 Ssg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와의 경기거든요. 오늘 SSG가 KT한테 졌고요. 이제는 두산이 뭔가 제가 봤을 때 SSG를 따라가야 될 것 같거든요. 이 5강 경쟁이 물론 기아도 있고 아직은 NC까지는 그래도 포기할 단계는 아니지만 현실적으로는 NC도 너무나 조용히 승리를 승수를 쌓고 있잖아요. 그리고 페디라는 굉장한 투수가 또 있는 부분도 있고, 아무래도 타격 쪽보다는 야구가 투수 노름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 투수 쪽 파트가 좀 안정적으로 구축되어 있는 팀이 가을 야구에 올라갈 공산이 좀 있기 때문에 기아 타이거즈의 방망이가 워낙 무섭지만 현실적으로 지금 두산, Ssg, 기아 이 세 팀 중에서 한 팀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기아보다 <laughs> Ssg 팬분들 죄송합니다만 SSG의 그 발목을 두산은 정말 단단하게 잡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그리고 지금 기아 타이거즈가 제가 지금 찍고 있을 때 8대 8이었거든요. 잠시만요. 기아가 졌네요. <laughs> 이렇게 되면은 삼성이 기아를 잡아줬습니다. 이러면은 이제 양 팀과 모두 두 경기 차로 좁혀졌고, 정말 중요하네요. 내일 모레 Ssg와의 경기, 그리고 금토일 광주 챔피언스필드 원정이 정말 중요한데, 제가 좀 일기예보 보니까 뭐 광주랑 기아랑 경기 뭐 비를 몰고 오나요? 정말? 금토일 광주 다 비예보 돼 있던데요. 어떻게 될지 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경기를 진행한다는 가정하에 이번 주가 정말, 정말 제가 계속 지금 계속 다음 주가 중요하다, 다음 주가 중요하다, 이번 주가 중요하다 하고 있는데 이번 주 정말 <laughs> 중요하네요. 네, 진짜 중요한 이번 한 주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떨리면서 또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내일은 박신지 선수 선발이라 하고 그 다음은 최승용 선수가 선발인데, 아무래도 뭐 이닝히터는 아니고 팀의 에이스 투수급은 아니기 때문에 이 선수들에 대한 어떤 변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최대한 뭐 많은 이닝을 바라진 않더라도 정말 최소 실점으로 잘 막아주면서 좀 경기를 초반부터 좀 내주지 않는 흐름으로 팽팽하게 잘 이어준다면 뭐 두산 불펜이 지금도 뭐 괜찮기 때문에 또 타자들도 뭐 김재환 선수 오늘 안타는 없었지만 지난주 좀 좋은 모습이었고 강승호 선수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뭐 타자들도 조금씩 폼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, 좋은 경기, 대등한 경기, 또 이길 수 있는 경기 펼쳐주리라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 여러분, 두산베어스 가을야구 갈 수 있습니다. 끝까지 함께 올 시즌 열심히 한번 저와 함께 응원해 보시죠, 여러분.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네, 제가 곧 있으면 구독자 1000명이 되더라고요. 아, 진짜 그냥 정말 저는 지금 상태에서도 너무나 감사하고 진짜 너무나 재밌게 지금 두산 이 관련해서 레츠고 Bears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 이게 구독자님이 는다면 더 열심히 기분 좋게 할 수 있겠죠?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두산의 승리를 위해 다 같이 Let's go Bears!